안녕하세요, 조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해운대 아이파크랍니다. 오늘 드디어 여러분께 팔멕 루멘 후드를 보여줄 수 있는 현장이 생겨서 급하게 실장님께, 대표님께 동의를 구하고 찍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지금은 이제 아이파크에서 보이는 광안대교 view입니다. 뭐 view가 좋죠. 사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밑, 미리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팔멕 루멘 후드입니다. 루멘 루멘 후드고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크답니다. 요거를 이제 설치할 겁니다. 지금 천장에는 후드를 달 위치를 레벨기로 맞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천장에다가 이제 타공을 해서 후드를 설치하겠죠. 제, 제가 후드팀이 오기 전에 전기 차단기는 미리 다 설치를 해놨답니다. 어, 사람들이 많고 해서 일일이 과정을 다 못 보여드리는 점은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천장을 타공하고 후드, 몸통, 브라켓을 지금 걸었답니다. 안에 제가 신호선 결선은 다 해놨답니다.
소장님,
지금 전기 차단기 선 잭에 꽂을 수 있도록 결선을 해놨고, 이제 조금씩 다음 단계로 시공을 해 보겠습니다.
그 나중에 청소기도 아 여기 사무실에 청소기 있을 거거든요. 청소기 있지 않아요? 하얀 거. 이건 사각형도 있어. 좀 달라고 했어요.
네, 지금 이제 후드를 걸기 전에 소화기,
그 도배 넘버. 그래서 그거 찾아서 저한테 바로 말씀 주시면 제가 시공을 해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금액 나오는 거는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릴까요?
소화기를 천장에 놓고 지금 수신부도 안에 넣었습니다.
예, 제 금액 나오는 거는 사장님한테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이제 선 정리를 해야 되고, 이 부분으로는 이제 자바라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 후드 같은 경우는 단점이 천정에 소화기를 거치해야 되기 때문에
저기서 일단은 그 넘버를 빨리 줘야 돼요, 저희한테. 예, 넘버를 빨리 줘야 돼요. 근데 어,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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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이 일정이 안 돼가지고 지금 못 해드리고 있었는데.
소화기 수명이 다시 교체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후드 설치하시는 분이랑 이렇게 소방 시공하는 업체랑 같이 오셔서 협업으로 해야 되는 조금 곤란한 점이 있습니다.
예. 예, 상품은 일단 안 뜯어도 됩니다. 네네. 금액은 일단은 그 저쪽에 추가 제가 요구하실 때 많이 제가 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볼게요.
그래도 후드, 후드 가격이 칠백만 원입니다. 칠백만 원. 칠백만 원이면은 당연히 유지 보수비도 비싸겠죠.
네.
일단 저는 마지막으로 선 정리를 하겠습니다.
얼마요?
예, 일단은 자바라도 다 뺐고요. 동관, 열 센서, 조작부선 미리 다 빼놨습니다. 이제 커버 씌우고, 여기 이 후드는 무거웠고 넓어서 이렇게 와이어로도 지탱한답니다. 와이어로도요. 와이어 하려면 천장에 보강목을 또 대야겠죠. 다음 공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시간이 지났답니다. 며칠이. 중간에 문제가 있어서 협의를 좀 다시 보고 한다고. 음, 지금 제가 이틀 뒤인 이틀이 지난 다음 다시 또 들어왔고요. 이제 어, 후드 설치는 마무리되었답니다. 이제 소화기 나머지 동관과 온도 센서, 조작부 요것만 이제 하면 되는데, 뭐 중간에 사정이 있었습니다. 요 이제 동관이 걸릴 브라켓, 온도 센서가 또 달릴 브라켓입니다. 요거 이제 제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브라켓을 설치하고 온도 센서와 분사 노즐을 이렇게 설치했답니다. 지금 그런데 이 조작부를 어디에다가 설치할지 지금 약간 고민이 되네요. 어, 천장에 박을지 위에다가 올릴지 지금 어떻게 할지 조금 고민 중입니다. 다른 거부터 먼저 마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필터 밑으로 분사 노즐과 온도 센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커버를 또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설치가 다 완료되었습니다. 커버 밑에도 이렇게 분사 노즐과 온도 센서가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작동될 수 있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답니다. 병행 수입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지 않답니다. 정품만 되어 있고, 어, 팔멕 후드 루멘 백칠십오를 살 경우, 백칠십오를 살 경우 정품을 사는 걸 권장합니다. 가격이 좀 비쌉니다. 한 칠백만 원 정도 하고요. 이 후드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야, 하이라이트죠. 이 후드의 조명입니다.
야, 약간 제가 멀리서 보여드릴까요? 야, 아직 밤이 아니라서 조금 아쉬운데 봐도 멋있죠? 이렇게 후드가 무겁다, 무겁고 길다 보니 와이어로까지 고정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view도 좋죠? 그래도 라면 먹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도 치킨 먹고요. 예. 어, 어쩌다 보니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팔멕 루멘 후드 또 자동식 소화기 설치할 수 있는 모습을 영상 찍을 수 있어서 기회가 좋았고요. 뭐, 뭐 종종 또 다른 제니스 후드라든지 이런 것들도 제가 기회가 되면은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이제 내일이면은 토요일 주말이죠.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에너지 충전 열심히 잘 하시고 또 다음에 또 열심히 일해 봅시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팀장이었습니다.